네, 오늘도 김영준의 레시픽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만들 줄 아는 셰프 김영준 셰프입니다.
오늘도 활약 한번 기대를 해보겠고요. 저는 먹을 줄 아는 여자 홍은지입니다. 아니, 제가 살짝 엿듣기로 오늘 또 굉장히 풍성한 밥상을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오늘도 준비를 많이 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한식 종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한식, 아니 제가 사실 일식, 중식, 한식 중에서 한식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한식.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어떤 건가요?
네.
한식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뭐 탕, 뭐 볶음 이런 것도 많지만은 오늘 간단히 밥하고 이렇게 한 끼로 먹을 수 있는 두루치기 정도.
두루치기!
네.
그냥 흰밥만 있으면 그냥 끝.
뚝딱이죠.
네, 뚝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한식으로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칙 소리 나면 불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이거 양념이 진짜 맛있는데요? 덮밥으로 해먹어도 너무 맛있겠어요, 진짜.
오늘 덮밥 좋죠, 이제.
맛있어요? <laughs>
정말 행복해요, 정말.
네, 오늘 두루치기 준비해 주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두루치기 하려면은 양념 사야 되고 야채 사야 되고 뭐 하나부터 열까지 지금 머리가 갑자기 지근지근 하는데
네. 맞습니다. 그런 걱정이 싹 날아가는 제품.
싹! 싹! <laughs> 네.
<laughs> 싹 날아가는 제품. 이 오징어 더덕. 그것도 더덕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징어 두루치기인데 그중에
어떻게 셰프로서 오징어와 더덕의 궁합 어떻습니까?
식감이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식감이?
네, 쫄깃쫄깃한 식감하고 그 더덕의 아삭한 식감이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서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간장 양념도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이건 또 국내산 뒷다리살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그 식감이 좋습니다.
네. 오, 또 간장 양념이라서 아이들도 먹기 좋고 굉장히 담백할 것 같거든요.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하나, 매생이 굴국입니다.
매생이, 사실 매생이를 집에서 해먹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네. 이게 냉동 제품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바로 그 매생이 향이 느낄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매생이와 굴의 조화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간장 이제 제육 두루치기하고 오징어 더덕 두루치기가 있는데요.
두루치기. 네.
먼저 깨끗한 양념이 없는 것부터 간장을 먼저 해볼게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1차 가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분이 지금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게 약불에 만약에 했다 그럼 물이 나오거든요. 처음에 좀 팬을 센 불로 했다가 불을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오! 넣자마자 그 약간 간장 특유의 향이 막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겠다.
네, 그래서 기름을 살짝만 해가지고 칙 소리 나면 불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아.
그래서 이 맛있는 향, 냄새
네, 올라오고 있어요.
네, 올라왔습니까? 네, 올라왔습니까?
있어요. 되게 채소들이 되게 실하게 들어있어서 고기랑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 추가로 혹시 난 채소가 더 좋다 하면 뭐 당근이나 뭐 양파나 좀 더 대파 썰어서 넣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이제 다 익어 가는데요.
맛있겠다.
불을 끄시고, 소리도 맛있어요.
몇십 년 된 맛집에서 나는 그 백반집에서 나는 그 향기 있죠? 그게 막 지금 퍼지고 있어요.
쌈에 딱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상추에 딱 고기 올리고 쌈장 올리고 밥 조금 올려가지고 막 먹으면.
네, 거기에 또 마늘이 들어가니까.
쌈 없어요, 오늘은.
오늘 쌈, 제가 준비를 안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꼭 준비해 주시는 걸로.
네. 네, 이제 오징어 더덕 두루치기인데요.
네.
네, 팬에 이제 가열이 됐어요. 달군 다음에 먼저 센 불에 하신 다음에 약불로 한 10분 정도 하겠습니다. 이 매콤한 향기가 나는데,
맛있겠다.
오징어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네. 그리고 되게 튼실해요, 오징어가.
그리고 더덕도 지금 많이 보이고 한데,
어우, 침 나와. 빨리 해주세요. 지금 현기증 나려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좀 기다리세요.
<laughs> 네.
자, 간장 두루치기 할 때는 아까 채소를 제가 안 넣었잖아요. 지금 이걸 할 때는 집에 그냥 냉장고에 있으신 거, 뭐 파나 양파나, 네, 지금 청양고추를 이렇게 썰었는데 이거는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마늘.
아삭한 식감을 넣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었을 때 제가 준비한 대파하고 청양고추를 한번 넣어 볼게요.
오. 네.
자, 그대로.
이게 워낙 키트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집에 있는 아무 채소나 넣어도 사실 완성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뭐 좀, 자, 이렇게 해가지고 푸짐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한번 또 먹기 좋게 담아볼게요.
네. 아니, 이거 진짜 흰밥만 있으면은 이렇게 오징어 더덕 두루치기 덮밥으로 해 먹어도 너무 맛있겠어요, 진짜.
오늘 덮밥 좋죠. 이제
그쵸? 계란 후라이 하나만 딱 해가지고 그냥 끝.
뚝딱이죠.
아, 네.
지금 침이 보여요.
침이 그냥 줄줄 새고 있어요, 침이.
여기에서 깨소금을 한번 넣어볼게요.
깨소금.
네.
이 한식의 또 마무리는 깨소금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거의 밑반찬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이 양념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채소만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맛있겠다. 네. 대박.
이제 두 가지 완성됐고 매생이 굴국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네.
네, 그냥 이대로 해동을 하신 다음에 액상 상태에서 그대로 전골 냄비 같은 데다가 부어주세요.
네.
네.
그대로 붓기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야, 양도 이게 2인분 정도 한 될 것 같아서 네, 해놓고 여기서 또 팁을 하나 드리자고 하면 이 매생이가 잘 뭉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네, 잘 저어주셔야 돼요.
그쵸. 한 사람이 먹기엔 조금 많을 것 같아요. 네. 얇으니까.
네, 한번 또 밑에가 눌리지 않게
아. 약간 고소하면서도 그 약간 바다향이 난다고 할까요?
좀 시원한 맛이 납니다.
그쵸?
네.
네. 아니, 이번에 안 그래도 휴가를 못 갔는데 <laughs> 바다향을 여기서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대박. 네, 이제 끓일 만큼 끓인 것 같아요.
네. 네.
퍼볼까요?
지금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제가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저어져 가지고 매생이가 지금 잘 풀어졌어요.
네. 오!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아이들도 영양가 있게 잘 먹을 수 있겠어요, 그쵸?
영양간식이죠. 간을 따로 안 하셔도 이제 굴하고 매생이 이제 그 염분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응용을 하나 팁을 드리자고 하면, 네, 간단합니다.
아, 끝이 아닙니까?
뭐 이렇게 조리는 아니지만은 쌀떡국이나 수제비 사리 같은 거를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은 한 끼 식사할 수 있게끔,
아, 그 식당 가면 사리 넣는 것처럼.
네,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맛있습니다.
이것도 맛있겠네요. 이건 흰 쌀밥이랑 그냥 즐기기에 좋고, 아니면 한 끼 식사로 조금 나는 퓨전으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제비나 떡사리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지금 현기증 나려고 하니까.
자, 이렇게 수제비가 다 익었는데 한번 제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 수제비 사리를 넣으니까 국물이 조금 더 걸쭉해졌어요.
더 푸짐해졌어요, 또. 자, 이렇게 해서 네, 완성되었습니다.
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한식을 제일 좋아한다고. 흰밥만 있으면 그냥 끝. 아니, 이거 진짜 흰밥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건 흰 쌀밥이랑 그냥.
담아볼게요. 자, 쌀밥이 좀 없는 게 아쉬운데 쌀밥 없죠?
네.
왜냐면 이것만 좀 큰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 또 한국인은 밥심이니까.
저 먼저 이제 매생이 굴국을 한번 간을 한번 보세요.
괜찮아요? 딱 맞아요? 어때요?
후루룩 이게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우와. 이게 그냥 물처럼 훅 넘어가는 게 아니라 꾸르륵 하고 넘어가요. 여기 다 이렇게 훅 넘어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완전 걸쭉해가지고 삼합. 매생이와 굴과 수제비의 삼합.
아주 궁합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몸이 이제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제 온수매트 안 틀어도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뜨끈하고 너무 맛있네요. 맛있어요. <laughs> 와, 네.
근데 요즘 같은 날씨에 이렇게 기온 편차가 있을 때 아주 좋은.
진짜 요즘 막 으슬으슬 할 때 그냥 이거 하나 해서 탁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했는데 본인이 <laughs> 감탄 안 해요? 맛있어요? <laughs>
아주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자, 여기서 그리고 우리 더덕하고 두루치기, 그 다음에 제육 두루치기가 있는데, 제가 밥을 준비했어요.
네.
쌀밥 없죠?
<laughs> 한국인은 밥심이죠. 또 한국인은 밥심이니까. 한국인은 밥심이죠.
예, 알겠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지금 현기증 나려고 하니까.
우리 흰쌀밥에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예.
이게 양념, 우리 볶음은 원래 진리예요, 진리.
제가 뭐 하나 놔드릴까요? 뭐 드시겠어요?
아, 갑자기? 저 오징어 두루치기를 먹고 싶습니다.
아니, 아까 내가 매생이 굴국밥을 너무 혼자 <laughs> 먹은 것 같아가지고, 예, 갑자기.
예, 네. 갑자기? 네. 친절해지셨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먹기 좋게 이렇게 얹어주는 거 봐요.
고맙습니다.
착하죠? <laughs> 더덕도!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더덕. 네.
더덕과 오징어의 콜라보레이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소리가 벌써부터 그 더덕의 식감이 엄청난 것 같은데요? 이제 막 식히네. <laughs> 네, 잠깐만요.
맛있네요.
네, 여기.
자, 수라상입니다.
와,
예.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역시 흰밥에 먹으니까 짱이죠.
아, 정말 행복해요, 이거. 근데 우리 이건
여기서 식사하고 가시는 거 아니죠?
우리 촬영 도중에 이렇게 식사를 복스럽게, 네.
더덕. 이거 양념이 진짜 맛있는데요?
아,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이 오징어에 양념이 싹 배어들어가지고 보통 오징어랑 양념이랑 좀 따로 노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이 오징어 양념을 먹었어요.
자, 한 가지 또 우리 아까 비벼 드셨잖아.
네.
그랬을 때 딱 김에 쌈 먹을 수 있게끔 여기 놓고 참기름 있잖아.
제가 김 진짜 좋아하는데.
참기름을 한 세 방울 딱 넣어주고 비벼요.
참기름.
그래가지고 저거 구운 김에다가 딱 먹으면은 아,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김. 살짝 매콤한 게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저만큼 간을 잘 맞춘 것 같아요. 아, 맛있네요.
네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제대로 된 한식 밥상 한번 차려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간단하게 오늘 오징어 더덕 두루치기.
그렇죠. 그리고 간장제육 두루치기까지.
네. 네.
그리고 또 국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매생이 굴국까지 이렇게 함께 해봤습니다. 아니, 진짜 이 세 가지만 있으면 그냥 우리 집이 한식 맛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네.
예, 너무너무 유익했습니다.
반찬 걱정 없이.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함께 마무리해볼까요?
김영준의 레시픽!
픽!